LNG 운반선에서 파이프 용접 작업을 보조하던 노동자가 아르곤가스에 질식했습니다. 그는 조선소에서 가장 위험하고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며 아무런 안전장치 없이 빨리빨리 노동을 강요당하는 다단계 하청의 맨 밑바닥에 고용된 노동자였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4번째 발생한 중대재해자로 기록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망사고에는 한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
용접하고 요건 빼냈겠죠. 주변에 어딘가 있었을 거고 여기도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보고 나오는 중에 아마 업체나 그다음에 원청의 입장은 도대체 김성인 노동자가 왜 그 파이프 안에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말을 해요. 근데 상식적으로 대략 이 그림처럼 비슷한데요. 사람이 한 명이 들어가면 꽉 낄 만한 아주 협소한 공간에 어떠한 작업 지시 없이 거기 들어갈 이유는 전혀 없거든요. 단 0.1%의 가능성도 없습니다.
마치 데자뷰처럼 2012년에도 똑같은 사망사고가 있었습니다. 파이프 내부의 용접 부위를 점검하기 위해 들어갔다가 사망한 것입니다. 현대중공업이 승인한 표준 작업 지도서에 따르면 16단계에 걸친 작업 순서와 안전 지침이 적혀 있습니다. 이번 사망사고의 원인으로 꼽힌 아르곤가스에 대한 언급도 있었는데요. 질식 위험을 6차례나 강조했고 파이프 안으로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작업 인원은 3인 1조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사고 당시 김성인 씨와 함께 일하던 동료 진술에 따르면
아르곤 병 교체 후 다시 용접 작업 준비를 하던 중 배관사가 조공 김성인이 어딨냐고 묻길래 나 몰라 하고 말한 뒤 용접 작업을 시작하려던 중이었습니다.
5분인가 10분 정도 지나서 안 와서 용접사 형에게 성인이 어디 갔냐고 물어본 뒤에 족장 밑에 내려가 찾다가 전화를 했더니 희미하게 벨소리가 들렸어요. 순간 이상해서 파이프 안을 봤더니 성인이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안전 매뉴얼대로라면 3명이 함께 움직여야 하지만 모두 흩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34살 청년 김성인은 2011년부터 현대중공업에서 일했지만 계약 만료 등의 이유로 입사와 퇴사를 반복하다가 결국 하청업체 노동자의 죽음으로 기록됐습니다.
그의 죽음은 과연 피할 수 없는 사고였을까요? 노동자의 죽음을 막기 위해 아르곤 용접 현장에서 안전장치는 어떻게 마련돼야 하는지 다른 조선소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 작업 허가서를 무조건 발행을 하고 외부에서 용접만 하더라도 겉에 바리케이트 그 우리 로프로 있지 않습니까? 다 결계를 다 치고 그리고 해골 마크 그 이제 사람들이 이제 눈에 보기 쉽게 질식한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알기 쉽게끔 그런 큰 아주 진짜 큰 그 표지판을 꼭 붙여야 돼요. 그 산소 그게 안에 아르곤이 빠져있는지 어쩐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산소 농도 측정을 하고 그러나서 지속적으로 환기를 시켜주면서 계속적으로 그 감시자가 앞에 배치된 상태에서 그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서 이제 확인을 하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들어가서 이제 확인하고 하는 게 이제 위험하다 보니까는 내시경 카메라로 해서 이제 사람이 아예 들어갈 수 없게끔 아예 이제 밀폐구역 작업 그런 이제는 안에 내부를 비주얼 체크를 하는 그런 사람이 들어가서 하는 일을 없애버리죠. 제거를 해버리죠. 위험성을 아예.
그렇다면 사고 당시 현장은 어땠을까요?
전혀 뭐 그런 조치들 없었고요. 저희 노동조합에서 확인한 결과 현장에 산소농도 측정기 배치되어 있지 않았고요. 현장 관리자, 안전관리자도 전혀 배치가 안 돼 있었습니다.
노조 측 사고 보고서를 살펴보면 산소 농도 측정기 미비치, 현장 관리자 미비치, 안전을 위한 환기팬도 설치돼 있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을 듣기 위해 현대중공업 측에 서면 질의서를 보냈습니다. 안전을 위한 충분한 조치를 취했는지, 만약 취했다면 증명할 자료는 있는지 물어봤는데요. 사측에서 보내온 답변을 살펴보겠습니다.
밀폐 공간 질식 재해 예방에 대한 안전교육을 실시했고 산소 농도 측정기를 소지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측정했는지 여부는 확인이 어렵다는 답변입니다.
증명 자료는 작업 하루 전 위험 작업 허가서를 제출했다는 건데요. 사측의 답변에도 의문은 풀리지 않았고 산재 사고를 총괄하고 있는 고용노동부 울산지청에 문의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끝내 답변을 받진 못했습니다. 그곳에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노조 측으로부터 지난 5월 11일부터 사고 전날인 20일까지 열흘간 실시된 특별 근로감독에 대한 강평회 자료를 입수했습니다. 주요 지적으로 밀폐 공간에 대한 안전이 제기됐습니다.
공기 마스크나 공기호흡기 등 해갖고 설계로프, 근로자 구출 장비 등 이런 것들을 반드시 비치하셔야 되고, 또 관리감독자가 항상 상시 또 감시인들이 항상 상주해서 작업을 감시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그 부분이 지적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종이로 프린트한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 안전보건 표지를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법령이 분명히 있고 그걸 모르시지 않습니다. 법령이 다 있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종이로 <laughs> 출력해서 붙여놓으세요? 이거는 그냥 저희 기본의 문제입니다. 기본.
그날 현장은 노동자의 생명과 직결된 기본 안전조차 지켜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고 다음 날 분노에 찬 노동자들은 거리로 나왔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현장 안전을 위한 특별 근로감독을 연장하라는 것입니다.
안정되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야 되고 특히 중대재해는 특별감독관을 내보내서 감독을 했습니다. 그러나 특별감독하는 분들이 자질 부족으로 오히려 집행간부들에게 산업안전보건법에 대한 여러 내용들을 물어가면서 진행합니다. 그리고 관리자들이 방해하는데도 아무 말 못하고 질질 딸려다닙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현중사업장에 조선사업의 그 열악한 환경을 막아낼 수 있습니까? 이들이 빠져나오는 순간에 현장에 또 누가 다쳤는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이 회사 안에 노동자가 죽지 않고 그만큼 대한 안전에 대한 시설을 정확하게 준비를 하고 철저하게 부족하다면 시설을 더 보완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 그래서 사업주에 대한 처벌을 반드시 우리 조합원들도 요구하고 있고 우리의 대의원들 간부들도 전체 다 사업주를 처벌하지 않으면 이런 사고는 계속 재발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 항의를 하러 고용노동부 찾아왔습니다.
선박 조립용 자재가 오가는 대형 전동문. 지난 4월 21일 새벽 50대 노동자는 이 문을 여닫는 작업을 하다 문에 끼어 숨졌습니다. 밤새 처리할 물량만 100여 개.
여기 열리면서 이렇게 뛰면서
사고 당시 그는 홀로 작업을 해야만 했습니다. 한 명으로도 충분하다는 회사 측 지침 때문이었죠. 이 사고가 일어나기 닷새 전 40대 노동자가 잠수함 어뢰관 유압문 작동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 문 사이에 끼는 압착 사고가 발생해 뇌사 상태에 빠졌습니다. 뇌사 판정을 받은 날은 그 노동자의 생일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비통한 현실이 우리 노동자만이 몫이 되어야 합니까? 노동자는 다치지 않고 병들지 않고 죽지 않고 일할 권리, 건강권 확보를 할 권리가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곳에서 일하지만 정작 자신의 생명은 아무런 보호를 받지 못한 채 끝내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여전히 이 정도 높이에서 어떤 그물망이나 이런 그물망 조치가 없었던 걸로 아시고.
다시 현대중공업 하청지회 사무실. 지난 2월 또 한 명의 하청 노동자가 추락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예를 들면 여기에 설치가 돼 있고 여기에 설치가 돼 있고 여기에 설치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놓고 작업을 하거든요. 그럼 죽진 않는다는 거죠, 적어도. 예.
왜 이런 사고가 계속해서 일어나는지 산재추방운동연합을 찾아가 봤습니다.
예. 사망 유형하고 사망자하고 소속이 나와 있고 끼임 있고 그다음에 중공업은 익사나 질식사고도
김이고. 와,
이게 안 된다는 거는 아주 기본적인 안전조치들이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뭐 전부 추락이다.
예. 그래서 추락이나 협착사고는 가장 재래형 사고로 분류되는데 이거는 안전조치가 전혀 없을 때 발생하는 사고거든요. 그래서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 창사 초기에는 추락사고가 굉장히 많아요. 아무런 조치가 없으니까. 근데 문제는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그럼 안전조치가 되면 막을 수 있는 사고인데 시간이 흘러도 계속 반복돼서 추락사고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 말은 현대중공업에서 안전조치, 가장 기본적인 안전조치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보기에도 아슬아슬해 보이는 작업 현장, 추락사고를 막기 위한 안전망은 보이지 않는데요. 그렇다면 안전망 설치는 의무일까요?
산업안전보건법 제38조의 안전조치 조항은 법의 근간이고 핵심 조항인데요. 제3항에서 근로자 추락 위험이 있는 장소에서 산재를 예방하기 위해 사업주에 필요한 조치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규칙 제42조에서는 근로자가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장소, 기계, 설비, 여기서 선박 블록으로 아예 명시해놨습니다. 최근 1년의 추락 재해는 이러한 법의 의무사항을 준수하지 않은 명백한 인재입니다.
잇따른 중대재해 사고 이후 고용노동부에서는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도 궁금합니다.
현장 조치 사진. 예.
현대중공업 노동조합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증거를 이렇게 찍어온 거니까. 이 내용을 보시면 이 부분 작업 중지고 그다음에 그날 사고 난 14함벽에 3126호선 전체. 요게 이제 이거 엔진에 이게 지금 여기 사람이 올라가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여기 아무런 안전조치나 난간도 없이
밑에 지금 깊이가 엄청난데 높이가.
한 30m 가량 될 건데요. 이 30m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는.
그물망 같은 것도 안 보이네요.
아무것도 없죠, 지금.
사다리도 없고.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 그래서 이건 노조에서 바로 이게 촬영하고 난 뒤에 바로 작업 중지 때린 거죠.
특별 근로감독이 이루어졌던 기간의 작업 현장인데요. 감독이 오자 근로자들을 다 빠져나가게 하고 작업장도 비닐로 덮어놨습니다.
근로감독이 끝나자 비닐로 덮어뒀던 작업을 재개한 모습인데요. 열흘간 이어진 특별 근로감독이 얼마나 형식적으로 이루어졌는지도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작업하다가 슬그머니 밖으로 빠져나가고 다시 또 들어와서 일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반복되어서 저희들이 이제 세종시에 있는 노동부 중앙에 가서 우리 지부장이 직접 이 특별 감독 기간을 연장해서라도 한 6개월씩 이게 연장해서라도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막아야 됩니다. 이렇게 요청을 했었어요. 그런데 결국 그런 요구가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특별 감독이 끝나면서 그 다음 바로 중대재해가 또 일어나게 된 거죠.
지난 11일부터 열흘간 이루어진 특별감독 보고서를 보면 작업 및 사용 중지 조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2015년엔 작업 및 사용 중지 조치 21건, 2016년 4월엔 4건, 2016년 10월엔 무려 87건이 기록돼 있습니다. 과연 이때보다 환경이 더 나아져서 중지 조치가 한 건도 없었던 걸까요?
저희가 좀 더 아쉬웠던 거는 위험한 상황을 저희 감독관이 봤는데도 작업 중지나 사용 정지를 못했어요. 예, 그거는 저희 법령상 이번에 전부 개정이 되면서 중대재해가 발생했을 때만 감독 시에 그때만 저희가 사용 중지나 작업 정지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건 하지 못했습니다. 네.
법령 개정 이후 중대재해가 발생해야만 작업 중지 명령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결국 노동자의 죽음을 막진 못했습니다.
김영균이 없는 김영균 사업법처럼 위험의 외주화 금지, 하도급 금지 대상에 조선업종은 빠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선소 하청 노동자들은 항상 위험의 작업에 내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20대 국회에서 심사도 받지 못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21대 국회에서 발의하기 위한 입법 발의자 모집을 5월 말부터 시작합니다.
책을 읽고 낭독해야 하고 그 다음에 입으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으로 하자라고 해서 노동자와 시민들이 함께 준비하고 있는데 처벌법 제정을 요구하는 운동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죠.
처벌법 제정의 절실함을 들어봤습니다.
현대중공업에서 중대재해가 끊이질 않고 1년에 10건 이상씩 중대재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업주한테 엄중한 처벌을 물어야 사업장의 중대재해가 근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우리 사회가 도입을 해야 산재 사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산재 사망 사고가 나도 원청 사업주가 책임을 지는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하청업체 대표가 구속이 되거나 이런 경우에 그치게 되고요. 벌금도 굉장히 미미한 수준입니다. 이런 상태로는 강력한 처벌이 전제되지 않으면 산재 사망 사고가 끊임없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 설립부터 현재까지 작업 중 중대재해로 사망한 노동자는 467명. 아니, 이보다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더 이상의 죽음을 막기 위해 기업은 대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우리의 과제로 남았습니다.